오월 이십일 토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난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맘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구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서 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성경으로 구약성경 백육십삼 면 백육십사 면에 걸쳐 있습니다. 레위기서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초에 흰점이 돋거나 피부보다 얇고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그건 가두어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라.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제사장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둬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돌아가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 소망합니다. 어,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의 말씀은 어, 이 나병에 관한 이제 규례를 담고 있죠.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이제 보통 신학에서 말하는 성결법전이라고 합니다. 무엇이 성결하고 무엇이 부정한지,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가리는, 어, 그런 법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성결법전 안에 포함된 거예요. 이 나병 환자에 관한 규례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삼 장, 어제 읽은 십삼 장 말씀부터 해가지고 이 십삼 장 말씀은, 어, 이제 사람의 피부에 난 나병을 어떻게 진찰하고 그리고 그것이 만약 나병이라고 판정이 되면 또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다음부터 읽게 될 십사 장 말씀을 보시면 이제 이 나병 환자가 다 낫게 되었을 때 어떻게, 어떤 절차를 가지고 그 사람을 다시 이제 정결하게 할 것인지, 정결하다 선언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사실 이제 잘 아시다시피요, 레위기에서 말하는 이제 이 십삼 장에서 말하는 나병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한센씨병은 아닙니다. 그렇죠? 이 나병이 이제 히브리어로 짜라아트라고 하는데요. 이 짜라아트라는 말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몸에 난 모든 피부병을 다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우리가 뭐 이제 그 문둥병이라고 보통 부르는, 어, 그런 병이 나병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 몸에 나, 모두 난 그 피부병을 다 지금 나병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그래서 이제 십삼 장에서는 오늘 말씀 이제 여러 가지 피부병의 증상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제 뭐 옴이라든지 종기라든지 어, 이제 어떤 색점이라든지 어떤 뾰루지라든지 이런, 이런 증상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증상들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요, 다 사람의 피부에 발생하는 병이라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피부가 딱지가 져서 그 딱지가 벗겨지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증상들을 다 가리켜서 지금 짜라트라고, 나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나병을 진단하는 그 기준이 이제 세 가지가 오늘 말씀 나오는데요. 어, 무엇이 돋거나 혹은 뾰루지가 나거나 혹은 밝은 색점이 생기는가, 요 세 가지 기준인 것이죠. 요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피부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제사장은 이를 살펴본 후에 짜라트, 나병이라고 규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하다 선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만약 이 사람이 지금 피부에 이런 증상이 나타났는데 이게 나병인지가 확실하지 않으면 칠 일 동안 이를 격리해 두고서 살펴본 후에 제사장이 이를 판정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제사장에 의해서 나병이란 판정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는 옷을 찢고요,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선언해야 했던 것이죠. 어, 여기서 지금 이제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린 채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말을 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윗입술을 가리는 것, 그리고 머리를 푼다는 것, 이런 것들은요, 다 이게 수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 성경에서 수치를 상징하는 건데요. 민수기 오 장 읽어보면 간음이 의심되는 여인의 그 간음죄를 판단할 때 그 간음한 여인을 머리를 풀도록 했거든요. 그 의심이 되는 여자를, 그 의심되는 여인을 머리를 풀도록 했던 것을 보면 이 머리를 푸는 것은 그때 당시 이 수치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병이 걸려있는 동안에는 어떻게 됩니까? 진영 밖으로 나가서 살아야 됩니다. 진영 밖으로. 앞에서 레위기의 여러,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봐, 봤을 때 어, 진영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거는 곧 죽음을 말하는 거라고 어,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 이것을 보면요, 이게 진영 밖으로 나가서 겨, 따로 격리되어 살아야 된다는 것은 곧 사회적 죽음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사회적 죽음을 가리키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이 부정하다라는 이 개념에 대해 잠깐 생각해 보면요, 부정하다라는 것은요, 이게 꼭 죄가 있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게 부정 이퀄 죄는 아니란 말이죠. 어, 사실 성경에서 이 나병을 말할 때요, 이 죄와 연관되어 말씀하는 경우가 많긴 해요. 대표적으로 민수기 십이 장에서 어, 모세의 누나였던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을 때 이 미리암에게 나병이 발생하죠. 네. 그런 경우를 봤을 때 이 나병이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형벌과 관련해서 그 죄에 대한 형벌에 관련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지만, 그러나 부정하다는 것이 꼭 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 여인이 한 달에 한 번씩 월경을 할 때 그 여인이 부정하다고 했는데, 그럼 여인이 월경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네. 여러분, 부정한 것과 죄는 꼭 동의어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부정이란 개념은요, 이 제사가 오염되는 것을 막고, 그리고 여러분 피부병 중에는 또 전염되는 것들이 있죠. 그죠? 전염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이 피부병이 전염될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전염을 막기 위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부정이라는 개념이 말이죠.
부정은 꼭 죄는 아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린 사실 지금 뭐 부정의 이 개념을 우리 실생활에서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죠. 지금 우리는 뭐 부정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살아갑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나병이 많은 경우 죄와 연관되어 있긴 하지만요, 모든 병이 또 죄로 인해 생겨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이렇게 꼭 병이 나거나 어디 몸이 아프면 하나님이 나 어디 심판하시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 성도님들. 네. 그런 생각 하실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생각이 꼭 맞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이 꼭 나에 대해서 모든 것, 나의 모든 죄에 대해서 다 심판하시는 분은 아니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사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내가 부정의 개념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오늘 이, 이 말씀이 그러면 나와는 아무런 상관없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신약시대에 와서요, 예수님이 진정 무엇이 부정한 것이고 무엇이 더러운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귀 기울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읽어보시면요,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논쟁하실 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그렇게 말, 말을 하거든요. 너희는 왜 장로들의 전통을 따라 손을 씻지 않는가? 예수님이 그 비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우리 몸 밖에 있는 어떤 오물이나 쓰레기 이런 것들이 사, 진정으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악한 생각들, 음란한 생각들, 미움과 비방하는 그런 마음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나온 행동들, 그런 것들이 사람을 진정 부정하게 하는 것이고 더럽게 하는 것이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들을 놓고 생각해 봤을 때요, 이 레위기에서 부정하다는 것이 결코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들을 돌아볼 때요, 나는 과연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모습인가? 나는 과연 나 자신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정결 규정에 관한 이 말씀들을 살펴보면요, 오늘 이제 이 나병제 여부를 제사장이 판단하게 되는데, 이 제사장의 역할이요, 이 나병 여부를 판단하고 그리고 그 나병 이후에 나병이 낫게 되면 그걸 정결하게 하는 그런 절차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나병을 판정하는 데 제한이 있는 것이죠. 이 제사장이 직접 그 나병을 치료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은 나병을 직접 치료하거나 하지 않고 제사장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 사람이 나병에 걸렸는지 아닌지 그걸 판단하는 것이고, 만약 나병에 걸렸으면 그 사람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는 것. 여러분, 그리고 이제 십사 장에 그 나오지만요, 그가 시간이 지나 병이 다 나으면 어떤 절차를 거쳐서 그 제사장이 하는 역할들을 통해서 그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일들만 할 수 있는 것이, 제사장 자체가 그 자신이 나병을 낫게 할 수는 없는 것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 어떠셨습니까? 우리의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예수님은요, 이 나병을 낫게 하셨죠. 마태복음 팔 장 읽어보시면요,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다가와서 그분 앞에 무릎 꿇어, 무릎을 꿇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요, 사실 우리가 읽은 나병 환자의 이 규정에 의하면요, 이 사, 원래 이 사람이요, 예수님 앞으로 다가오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사람들 앞에 다 둘러싸여 계셨던 상황인데, 이 사람들이 많이 따라다니고 있는 예수님 앞에 직접 그 바로 앞에 나와가지고 예수님 앞에 말을 건다는 거, 여러분, 이건 나병 환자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과 지금 이 떨어져서 격리 생활을 해야 되는 나병 환자가 지금 예수님 앞으로 나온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 경우에, 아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고, 빨리 절로 가라고, 우리가 있는 데서 빨리 떨어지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부정한 그를 향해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손을 대시며 그가 사용했던 단어를 사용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러자 그 즉시로 나병이 나았다라고 마태복음 팔 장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실 말씀만으로도 나병 환자를 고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죠. 실제로 말씀만으로 나병을 고치시는 장면이 누가복음 십칠 장에 나옵니다. 나병 환자 열 명을 치료하시는, 말씀으로 치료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팔 장에서 이 많은 차별과 사람들의 냉대와 질시를 받는 이 사람에게 굳이 손을 내밀어서, 굳이 손을 대어 치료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그를 피하고 멀리하는 대신에 그를 만지는 부정, 그를 만져서 그 자신도 부정하게 되는 길을 선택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구원이 과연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 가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요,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부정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접촉하신 것.
그것이 바로 나의 죄를 그분의 것으로 짊어지신 것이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어, 그분이 나를 나와 만져주시고 나에게 다가오시는 그 사실, 여러분, 그것은 그분이 나의 부정함, 나의 죄악들, 이런 것들을 그분의 것으로 대신 짊어지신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거룩함을 우리에게 또한 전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신학에서는 이것을 전가라고 하고요. 전가라고 하고, 그리고 이것은 일종의 신성한 맞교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의 부정함과 그분의 거룩함이 맞교환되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구원의 한 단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러한 부정함, 나의 죄악들, 나를 참으로 더럽게 하는 그런 것들이 나의 마음 가운데 혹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만약에요, 나의 입술의 말들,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참으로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부정한 말들, 비방하는 말들, 미워하는 말들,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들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내 입술에, 그 부정한 입술에 예수님께서 손을 얹어 만져주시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의 입술 또한 그렇게 거룩해지도록 말이죠. 또한 나의 마음 가운데 그런 미움의 마음들, 음란한 마음들, 비방하는 마음들, 그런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러한 마음조차도 예수님께서 만져주시도록, 그래서 거룩하여지도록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그걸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죠. 우리는 비록 부정할지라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다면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멸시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멀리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우리 영혼의 참 의사가 되시고 그리고 참 대제사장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오늘도 힘있게 의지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부정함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오늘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주님, 바로 우리가 바로 그러한 모습이고, 주님, 내 안에 참으로 나를 더럽게 하는 마음의 악한 생각들이 많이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그런 마음들이 또한 있는 것을 우리 자신을 통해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그렇게 다가와 주시고 만져주시고 찾아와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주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나의 그런 부정한 모습 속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고 나를 만져주시고 주님, 나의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힘있게 의지하는 오늘 이 새벽, 주님, 오늘 이 기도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영혼의 참 의사가 되시고 그리고 나에게 참 대제사장이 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이 새벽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비록 부족, 부족하지만, 나는 비록 주 안에서 부정한 사람일지라도 그러나 나를 만져주시고 그리고 나를 정하다 선언하시는 자신의 거룩함을 우리 가운데 전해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 앞에 나아가는 이 새벽 시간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 오늘 토요일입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날인데 주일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한 내일 말씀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위해서도, 또한 내일 창립기념주일로 우리 원로 목사님도 오시는데요. 우리 원로 목사님도 함께 그 오가는 모든 발걸음들 주님께서 지켜주시도록 여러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한 창립기념주일 음악회가 있습니다. 그 모든 시간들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앞에서 은혜를 나누고 기쁨을 나누는 귀한 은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같이 중보해 주시고, 여러분 이 시간 또한 우리 부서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청장년부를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을 잘 양육하고 그 아이들을 양육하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지 않는 우리 청장년부 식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또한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앞에 자유롭게 아뢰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로 하여금 이 시간 주 앞에 기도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저희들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시간 참으로 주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도 함께 같이 기도하며 주님 우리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나병 환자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셨던 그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나 또한 만져주시도록, 나 또한 고쳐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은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내가 주님 앞에 나 스스로 다가갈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시고 부정한 우리를 멀리하지 아니하시고 주님 우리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는 다 진영 밖으로 나가 멸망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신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바로 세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의지하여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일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일을 사모하며 주님 만나기를 사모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내일 창립기념주일 예배로 드려지게 되는데 말씀 전하신 담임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붙잡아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원로 목사님 오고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에 아무런 문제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음악회가 또한 진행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시간들 하나님께서 기쁨과 은혜의 시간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기쁨을 나누며 감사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년들 우리 모든 식구들을 위하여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이들을 키우며 아버지 하나님 아이들을 양육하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아이들을 잘 양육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참으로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멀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소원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 모든 청년 식구들이 주 안에서 경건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경건해지기를 힘쓰며 아버지 하나님 신앙생활에 힘쓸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든 청년 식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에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이 시간 나와 기도하고 있음을 주님께서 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믿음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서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 다 자고 있을 이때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기도의 정성의 마음들을 주님께서 돌아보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감찰하시며 치료하시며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 앞에서 응답되는 놀라운 경험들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 앞에 나와 기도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을 얻고 아버지 하나님 돌아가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평안의 평안으로 지켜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